수사에서 결정적인 사실들이 꽤 많습니다. 그러나 경찰은 끌려다니는 수사를 하고 있죠. 마지못해 압수수색하고 고발인 조사를 진행했지만 겉돌기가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김경과 강선우에게만 책임을 지우고 싶지만 줄줄이 나올 현역의 이름들을 그냥 지나치면서 수사를 진행하기가 어려워 보이기는 합니다. 이러려고 검찰을 무력화했느냐는 비판과 비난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경민의 더멘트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혜훈, 김경, 김병기 사태는 끝났거나 진행 중이지만 주는 의미는 다 무겁고 중요합니다. 이 메시지는 민주나 시스템과는 거리가 먼 지배자의 자의적 결정, 곧 전제적, 독재적 측면을 보여줍니다. 우리가 이를 해결하지 못한 채 앞으로 나아갈 수 없습니다. 하나씩 보겠습니다. 이혜훈은 지명 이후 한 달에 걸친 짧은 시간 동안에 참담하도록 지저분한 민낯을 보였습니다. 오리지널 국민 역린인 대학 입학, 군대, 직장 취업은 물론이고 새로운 역린으로 떠오른 직장 갑질과 아파트 부정 청약에 모두 다 해당됐습니다. 직장 갑질과 부정 청약은 역대급이었죠. 12상 비상계엄에 대한 입장과 국가 예산 정책에 대해서는 시간이 모자라 진도를 제대로 뺄 수 없었습니다. 여기에 10년에 걸친 비망록 의혹이 나오면서 여기에 담긴 검찰 수사 무마가 의혹으로 추가됐습니다. 이혜훈은 부정청약에 대해서는 위장 미혼을 덮기 위해서 새롭게 장남 부부의 파경이란 이유를 들어 막아보려 했고, 장남 대학 입학에 대해서는 연세대의 입학 요강이었을 뿐이라고 설명하려 했습니다. 파경에서는 눈물까지 보였지만 증좌를 결국 대지 못하고 위장 파경 아니냐는 의심을 증폭시켰습니다. 특례 입학과 관련해서 다자녀를 댔다가 실패하고 그 뒤에 사회 기여자 중 국위선양자와 국가유공자를 슬쩍 섞어보려고 할아버지의 훈장을 들고 나왔지만 훈장이 손자에게 효력을 미친다는 주장을 어느 규정에서도 입증할 수 없었습니다. 결국 연세대 교수이자 당시 교무부처장이었던 아빠 찬스를 이용한 부정입학의 심증을 굳혀 경위를 파악해야 한다는 설명이 설득력을 얻었습니다. 어렵게 만들어진 청문회는 처참하게 실패했습니다. 이 후보의 보좌진 말투를 온 국민이 또렷하게 기억하는데 나긋나긋한 청문회 말투마저 국민 감정을 거슬렸습니다.
결과적으로 본인은 물론이고 남편과 아들, 며느리 등 온 가족이 얼굴을 들기 힘들 정도로 곤란한 입장에 들어갔습니다. 사안에 따라서는 경찰 수사는 물론이고 국토부, 교육부, 연세대, 병무청, 아들 직장 등 여러 기관들의 조사, 감사를 받아야 하게 됐습니다. 돌이켜보면요, 야 하고 소리친 갑질 녹음이 나왔을 때 본인이 진퇴를 결정했더라면 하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대통령이 재빨리 지명 철회한 결정은 영리해 보입니다. 지지자들에게는 결단으로 보여 환영을 받았고 청문 보고를 둘러싼 여야의 밀당 소음을 일주일 내내 지켜볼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임명했더라면 야당은 연일 이혜훈 장관 수사를 외쳤을 테니 다행스러웠습니다. 국민 통합이라는 효과는 이혜훈 지명으로 이미 과시했습니다. 또 보수 대표 선수의 지저분한 민낯을 날 그대로 보여줌으로써 부실 검증이라는 비판을 슬쩍 피해갈 수 있었습니다. 정치적으로 얻는 것은 꽤 있었고 잃는 것은 부실 검증 비판 정도가 남았습니다. 여기에 진짜 중요한 대목이 숨어 있었습니다. 대통령이 결정하면 시스템은 즉각 존재하지 않고 먹통이 된다는 현실입니다. 시스템은 없는 것이나 마찬가지가 됩니다. 제일 큰 문제였던 부동산 청약 문제는 기자 두세 명이 달려들면 바로 확인 가능하다는 점이 드러났습니다. 이 보도는 나오면서 바로 사실이 됐고 청문회에서 진실로 드러났습니다. 전 국민의 귀와 속을 긁어댄 이혜훈 의원실의 갑질 문제는 여의도에서는 널리 퍼져 있었습니다. 청와대는 어떻게 상대당 의원실 갑질을 알 수 있겠느냐고 변명하지만 반대로 누구나 알 수 있었던 일에 들어갑니다. 12.3 비상계엄에 대한 이혜훈 전 의원의 강경 입장 역시 만천하가 다 아는 사실입니다. 재정과 예산에 대한 이 후보의 생각은 십수년 동안 반복됐습니다. 그렇다면 청와대는 사람 자체에 대한 검증만이라도 철저하게 한 뒤에 지명을 했어야 맞았을 겁니다. 기자 몇 사람이 알 수 있는 검증과 여의도가 다 아는 검증조차 하지 않고 부의원의 지시를 그대로 수행하기에 급급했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보면 청와대는 힘들게 모셔온 분이라고 변명하지만 하필이면 이런 분을 데려왔느냐는 지적이 훨씬 더 타당합니다. 청와대가 부동산 부정청약이나 직장 갑질을 알았더라면 이를 가볍게 봤거나 극복 가능한 사안으로 판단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검증 실패에다가 판단 실패에 해당합니다. 중요한 인사에서 검증과 판단 자체가 의미가 없고 이렇게 즉흥적으로 결정되고 추진되면서 반대나 우려의 목소리는 존재할 수 없다는 청와대의 현실을 내외에 보여주었습니다.
청와대가 이 대목을 반성하지 않고 모든 사안을 정치적으로 접근한다면 같은 실수는 되풀이될 겁니다. 이러면 전 정부와 차별점을 어디에서 구할 겁니까? 김경 사건으로 볼까요? 김경 의원 사건 점입가경으로 흘러갑니다. 22년 강서구 시의원 공천에서 시작해서 23년 강서구청장 공천과 25년 영등포구청장 공천으로 넓혀지고 있습니다. 세 사건에서 공통점은 김경이 가는 곳마다 공천 파동이 있고 누구 코에도 돈 냄새가 진동하는 점입니다. 경찰이 세 사건 모두에서 어쩔 줄 모르고 허둥대고 있습니다. 제대로 수사가 될 것 같지도 않습니다. 22년 시의원 공천에서는 김경, 강선우가 만난 사실에서마저 아직도 퍼즐이 진행 중입니다. 언제 어디서 만나 쇼핑백을 전한 정도까지는 나왔지만 김경과 강선우가 누구의 주선으로 만나게 됐고 몇 사람이 만났고 1억이 든 쇼핑백은 그 뒤에 어떻게 된 건지 잘 모릅니다. 김병기 녹음이 진행된 시점에서 김경이 폭로 협박 기자회견을 하려 했는지 어떻게 무마가 됐는지 등도 모릅니다. 제일 궁금한 일은 4월 21일 김병기 강선우 녹음 바로 다음 날 김경의 단수공천이 나온 경위가 있는데 아무것도 모릅니다. 오리무중입니다. 23년 강서구청장 공천 사태는 더 심상치가 않습니다. 시의회가 이미 제출한 PC에서 녹음이 125개 나왔다고 하면서 경찰이 강동구 시의원으로 시의회 의장을 지낸 사람을 압수수색하고 갑자기 개혁신당 최고위원이 사직하고 탈당했습니다. 사직한 최고위원은 민주당에서 의원 보좌관과 당직자를 지낸 사람입니다. 거기다가 김경이 최고위원 2명을 포섭해야 한다고 말해온 점이 드러났습니다. 그때를 돌아보면 이렇습니다. 23년 5월 18일 김태우 당시 강서구청장이 대법원 확정 판결로 재보궐선거가 확정이 되고 7월 중순 민주당이 현역 의원을 배제한 구청장 후보 공모 마감을 합니다. 그러니까 대략 5월부터 7월 중순까지 김경 시의원이 맹활약을 한 거죠. 강서구의 유일한 시의원으로서 자신의 구청장 공천을 위해 강서구와 중앙당 그리고 측근 유력자를 표적으로 삼았다는 얘기입니다. 당시 지도부와 현역 국회의원들의 이름이 오르내리고 근거가 있어 보입니다.
25년 김경의 영등포구 구청장 공천 로비는 매우 의심스럽습니다. 설명드린 대로 김경은 영등포의 여당 실력자들과 구의 유력 인사들을 섭렵하면서 활개를 치고 다녔습니다. 그러면서 김민석 의원 내지 총리와의 관련을 과시했습니다. 사실 이런 행태는 현역 의원의 지원 없이는 불가능한 일입니다. 9월 야당 의원의 고발이 터지기 이전까지 김경의 이런 행태는 지속됐습니다. 고발 이후에 수사는 흐지부지 되다가 넉 달이 지난 1월 13일에야 고발인 조사를 했습니다. 정당의 시스템이 있었다면 이런 김경의 행태는 오랫동안 존재하기 힘듭니다. 김경은 동대문에서 시작해서 강서구와 시의회 그리고 중앙당과 영등포까지 휘젓고 다녔습니다. 김병기 수사 진행이 되긴 합니다. 고발된 건수는 10건을 훌쩍 넘겼습니다. 그러나 수사의 속도는 만만됩니다. 이러다가 언제까지 수사를 마칠지 모를 지경이고 증거는 계속 사라지게 될 겁니다. 그러니 일반이 의심해온 판도라의 상자설이 실재하지 않나 싶습니다. 김경 관련 수사 3건과 김병기 수사에서 결정적인 사실들이 꽤 많습니다. 그러나 경찰은 끌려다니는 수사를 하고 있죠. 마지못해 압수수색하고 고발인 조사를 진행했지만 더디기가 겉돌기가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제대로 될 것 같지가 않습니다. 김경과 강선우에게만 책임을 지우고 싶지만 줄줄이 나올 현역의 이름들을 그냥 지나치면서 수사를 진행하기가 어려워 보이기는 합니다. 그러니까 이러려고 검찰을 무력화했느냐는 비판과 비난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점을 청와대가 알아야 합니다. 이혜훈 사태는 일단락되긴 했지만 정권적으로 말씀드린 대로 큰 문제를 드러냈습니다. 문제를 풀어야 할 겁니다. 현 전 정권과의 차별화가 뭔지를 보여줘야 할 겁니다. 그러나 쉽지 않아 보이죠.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